자, 안녕하세요. 자, 11월 30일, 11월 달 마지막 날이네요. 자, 오늘 만기로부터는 11차 거래일이고요. 자, 오늘 봐야 할 가격은 1.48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1.48이 오늘 이제 기준 행사가가 275죠. 자, 기준 행사가가 275인데 1.48은 저 아래에 있습니다. 그리고 콜 풋이 프리가 위에 다 지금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누가 오든 콜이 오든 풋이 오든 하겠죠. 일단은 교차를 갖다가 풋으로 풋승을 하고 있으니까 콜이 온다고 봐야죠. 예, 그래서 매도로 일단 한번 진입을 해봅니다. 자, 매도로. 자, 예. 자, 매도로 자, 진입을 한번 해봅니다. 자, 장 방향을 어떻게 볼 것인가? 어떻게 보는 줄 알죠? 그죠? 프리가가 이제 콜 풋 밑에 있어요. 그럼 콜이 만나러 가든지 풋이 만나러 가든지 이제 그럴 겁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자, 매도로 진입합니다. 예. 자, 물론 이제 매도존은 좀 위에 있는데, 자, 매도로 진입을 했습니다. 진입했더니 한번 탁 그냥 솟구치네요. 그러면은 한 틱에 그냥 일단 나와 보겠습니다. 조금 아까울 수는 있어요. 예. 자, 조금 아까울 저 위에 매도존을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시장은 오늘 매도장이 될 것 같은데, 지금 풋승을 하고 있죠. 잔량도 마이너스고 조금 아쉬울 수가 있겠습니다. 예, 일단은 했고요. 어차피 이제 아침에 예견했던 대로 풋장이 되죠. 매도장이 되고 있는데, 지금 매도를 진입하려고 줄을 세워놓고 있는데도 지금 재개를 못 시키고 있습니다. 재개를 못 시키고 있는데, 자, 여기서 뭐 또 매도로 한번 재개해 봅니다. 그래서 이제 장 방향을 어떻게 보느냐. 이제 프리가가 콜풋 아래에 있기 때문에 교차를 봐야 되죠. 교차. 교차와 그 다음에 잔량. 잔량이 마이너스냐 플러스냐를 봐야 된다고 했습니다. 지금 이제 잔량이 마이너스고 지금 풋승이고, 자, 그래서 매도로 일단 진입을 했습니다. 진입을 했는데, 아이고, 올라온데, 또 올라오네. 자, 진입을 했는데, 자, 지금 진폭은 2.05, 05고요. 지금 이제 자꾸 마음에 걸리는 것이 풋 272에 자꾸 월전을 붕괴하려고 그러죠. 그래서 그게 조금 마음에 신경 쓰이네요. 풋이 또 2.50도 붕괴해 놓고, 그러니까 오히려 조금 마음이 신경이 쓰이는데, 자, 그러면은 조금 다시 위에서 한번 또 진입을 해볼까요? 예, 조금. 그러니까 저 2.50을 콜이 붕괴를 하니까 마음이 조금 그렇죠, 그죠? 여기 이제 새로운 중간 그 매도존이 나오니까 일단 한 틱에 또 다시 풀고, 이거 잘못 풀면 안 되는데, 이거 싸고 해야 되는데, 그죠? 어차피 매도장이니까. 어차피 매도장인데 지금 3.88도 붕괴하고 3.63도 붕괴하고, 아, 이거 자, 어떡하나. 그냥 그러면은 풀고 다시 조금 위에서 매도를 한번 진입해 봅니다. 오늘 뭐 짧은 진폭에서 되게 흔드네요. 예. 자, 예, 조금 위에서 예, 조금 위에서 한번 다시 한번 진입을 해 보겠습니다. 예, 입장이 되면은요. 예. 자, 다시 한 틱이 나왔는데요. 조금 위에서 다시 진입하겠습니다. 하여튼 매도장입니다. 다시 <laughs> 한번 매도를 다시 진입해야겠어요. 예. 자, 매도장은 매도장인데, 자, 매도로 자, 진입을 했습니다. 참, 매도장은 매도장인데, 자꾸 매도조를 갖다 못 기다리고 자꾸 조금 빨리 진입을 하니까 지금 견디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예. 자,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이제 이것이 이제 오늘 내려가면은요, 물론 1콜이 1.48까지는 안 내려가겠죠. 그죠? 또 뭐, 또 모를 일이지만서도 아마 272 한 교차까지는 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죠? 아, 예. 자, 조금 빠져주나요? 예. 자, 아침에 우리가 매도존도 다 놓치고, 예, 일단 해갖고 조금이라도 좀 수익을 확보를 합시다. 조금 아쉬울 수도 있는데, 이게, 예. 자, 3.83 또 붕괴하고, 붕괴하면 이제 3.28까지 내려갈 텐데, 그죠?
또 저점을 깨러 갈 텐데, 예. 자, 짧게나마 일단은요, 아침에 수익을 낸 거 없기 때문에 일단은 짧게 하고 나왔습니다. 자, 어차피 매도장이에요. 매도장이니까요. 자꾸 그냥 매도만 보고 매수는 조금 조심하십시오. 예, 매수는 조심하시고 자꾸 매도만 보면 수익 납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이제 풋승을 해놓고 있잖아요. 풋으로 교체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마디카 3.63도 지금 붕괴하고요. 그러면 이제 요 콜은 자꾸 1.48을 향해서 자꾸 내려갈 거예요. 자, 그래서 다시 자, 매도로 진입을 했고요. 또 요거 또 저점대로 가겠죠. 콜은 이제 자꾸 1.48을 향해서 자꾸 내려갑니다. 예, 그게 프리가예요. 그게. 예. 자, 그래서 프리가는 이제 장 방향을 나타내죠. 그리고 목표가를 나타내고, 이제 대항마가 1.48 오겠다는 거죠. 대항마가. 예. 대항마가 1.48 오겠다는 거고요. 자, 내려갈 때 좀 쭉쭉쭉쭉 좀 내려가라. 어? 아. 자, 또 뭐 묶으나. 얘들이 이제 CCTV를 갖다 나한테 달아놨나 봐요. 나만 진입하면은 멈춰버리네. 예. 자, 매도장은 매도장입니다. 자꾸, 자꾸 매도를 보십시오. 예. 자꾸 매도를 보십시오. 예. 자, 아, 그 참. 자, 쭉쭉 빠지자. 아, 쭉쭉 한번 빠져보자. 예. 자, 예. 자, 예. 자, 다시 저점을 향해서 갑니다. 조금, 한 저점까지 조금 길게 봐도 되는데, 지금 진폭이 2.50이거든요. 예, 그래요. 한 틱 걸어놓고, 자, 한 틱 2층 걸어놓고, 자, 저점까지 봅시다. 자, 빠질 때 쭉쭉 빠져라. 이제 20만원은 됐네요. 자, 밥값은 했는데. 아, 자, 일단, <laughs> 한 틱에 액션 걸고 저점까지 보려고 그랬는데, 자, 일단은 그냥, 자, 20만원에, 자, 일단은 수익을 확정을 지었습니다. 21만 3천원이네요. 예, 수익을 확정을 지었습니다.
자, 또 이렇게 저점을 갖다 깨러 오죠. 예, 요것이 이제 매도장이에요. 그러니까 반등을 줄 때 매도하고 저점에 청산하고, 저 전형적인 매도장입니다. 매도장. 예, 전형적인 매도장입니다. 자, 오늘도 이제 리뷰를 하고요. 오늘 조금 3시에 마치겠습니다. 내일 세미나니까요. 오늘 좀 일찍 마쳐서 자료도 좀 준비하고 좀 양해를 해 주시길 바라고요. 방금 전에 여기에 이제 요 매수존이 되는 거 보고 뭐 또 이제 한 틱에 나왔는데, 오늘 보면은 이제 장 방향을 어떻게 볼 것인가, 이제 이 프리가를 보고 장 방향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프리가 위에 이제 콜과 풋이 있을 때는 누가 교차승을 하는지, 또 잔량이 마이너스인지, 풋승하면은 콜이 프리가를 향해서 자꾸 내려옵니다. 그러니까 프리가 요 밑에 있기 때문에요. 지금 자꾸 프리가를 만나러 가려고 지금 이렇게 애를 쓰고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럴 때는 자꾸 이제 우리가 아침 했던 것처럼 자꾸 이렇게 매도만 보면 되죠. 매도. 그리고 이 매도를 좀 체결 못 시킨 거는 조금 아깝네요. 그죠? 예. 그리고 이제 오늘도 보면은 이제 이렇게 상단에서 이렇게 무너지니까 이렇게 하단을 오죠. 또 여기 하단이 이제 또 이것이 상단이 돼가지고 또 이 상단에서 또 이렇게 무너지니까 잘못하면은 또 이 하단까지도 갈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뭐 그렇게까지는 많이 안 벌어지겠죠. 그런데 상당하게 미네요. 예. 자, 그래서 이제 오늘도 이제 11월 30일, 11월 달 마지막 달인데 수익으로 마감하게 돼서 감사하고요. 자, 내일 세미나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세미나가 내일이네요. 내일요. 예. 자, 내일 이제 서울 세미나인데요. 그 예약하셨던 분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꼭 세미나에 참석하시면은 매매에 도움이 되는 것만 가지고 알차게 하나하나 설명을 갖다가 자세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매수 아니면 매도 이것밖에 없잖아요. 이걸 갖다 장방향이라 그럽니다. 그러면 장방향을 어떻게 볼 것인가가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프리가를 가지고 장방향 보는 법, 그 다음에 이제 상단 하단을 갖다가 보면은 오늘처럼 상단에서 또 하단을 가죠. 그런 거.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옵션에서 의미가와 기준가를 가지고 장 목표가를 알 수 있는 거. 또 그 다음 이제 팁을 하나 드립니다. 팁을 두 개를 드립니다. 대신 증권 차트를 만들어 오시면은 좋고요. 본계좌 아니더라도요. 그 비대면 계좌라고 있습니다. 그 모의 투자용도 괜찮아요. 하여튼 대신 증권 차트를 준비해 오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역추세에 걸리지 않는 방법도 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내일 세미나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